외국의 공중전화 요금이 궁금합니다. 미국은 주마다 요금이 다른가요? 기본 요금만 내면 끊을 때까지 통화를 할 수 있다는 말이 있던데 사실인가요? 일본이나 다른 국가들의 요금 체계도 궁금합니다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미국에 살고 있어서 알고 있습니다. 미국 전체라고 단정지어 말하기는 좀 그렇고요. 인디애나에 살고 있으니 최소 이곳은 확실합니다. 이십오 센트짜리 공중전화와 삼십오 센트짜리 공중전화를 받는데요. 그 돈만 내면 로컬은 무제한입니다. 도움되셨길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